네, 안녕하십니까. 음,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어, 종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영상에서는 남화산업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여섯 종목 백산까지 이렇게 진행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뷰를 한번 할 건데, 어, 남화산업입니다. 어, 골프장이 잘 되고 있고, 국내 골프장이 잘 되고 있고, 또 이낙연의 관련주, 그러니까 정치인 테마주, 지금 여당에서는 가장 이제 뭐 저기 뭐 대권주자로 뭐 꼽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드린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대선은 지금부터, 대선주들은 지금부터 좀, 어, 해, 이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이슈가 조금씩 될 때 일단 급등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근데 이 지금 남화산업 같은 경우는 국내 골프장도 굉장히 잘 되잖아요. 잘 되잖아요. 음. 주말 지나고 또, 어, 잠깐 달력 한번 보겠습니다. 달력. <clears throat> 달력 보면 뭐 이제 휴가철도 다가오고 있고요. 그렇죠? 휴가철도 다가오고 있고, 날도 이제 따, 뭐 따뜻한 게 뭐야? 이제 좀 덥죠? <clears throat> 비 왔다 안 왔다 그러는데 어쨌든 비가 적당히 와도 골프장은 바글바글 합니다. 음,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. 이제 해외를 못 나가니까 다 국내에서 골프 치고 있는 겁니다. 분명히 이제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뭐 계실 것 같아요. 음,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것도 있고 하니까, 어, 이 그 남화산업 같은 경우는 손절가가 만 천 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만 천 원 그대로 가져가시면, 그 구간 잡아가시면서, 잡아가시면서 이제 그대로 가져가시면, 어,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남화산업, 그 다음에 인선이엔티요. 인선이엔티, 인선이엔티. 야, 어떻게, 그쵸? 음, 뭐 다행히 이제 손절가가 인선이엔티가 칠천 원으로 좀 그래도 높게 잡혀 있었기 때문에 참 다행입니다. 어. 근데 뭐 수익권이었다가 손실권으로 좀 들어섰죠. 음. 근데 이 종목 오늘 포인트 한번 보세요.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더 가져가셔야죠. 수급 보세요. 수급. 그리고 추이들 보세요. 오늘 더 싸게 산 거예요. 외국인들 만약에 이때서부터 샀다고 한다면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 여기서부터 좀 연속으로 계속 샀죠. 근데 오히려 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, 이 말씀 드리겠고요.
<clears throat> 뭐 무너지기, 무너진 것도 아닙니다. 사실은 뭐 추세가 무너졌다 그런 것도 아니고, 사실 이 종목이 뭐, 뭐 엄청난 거래량이 활발해가지고 막 장중에 움직이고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갭하락을 상대적으로 좀 크게 하긴 했는데 다 받아줬죠. 거의 보합권까지 뭐 올라왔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뭐 이, 이 부분에서 항상 승자와 패자가 좀 갈리죠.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어, 월요일을 다음 주 시장만 좀, 오늘 미국장만 좀 괜찮다면 다 또 금방 회복합니다. 그 부분, 어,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, 음, 이 인선이엔티 역시 그대로 뭐 유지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콜마 뭐 잘 가다가 좀 빠졌습니다. 어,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뭐 어찌됐건 뭐 변함은 없어요. 크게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매수가 근처에서 뭐 있는 거예요. 어, 한국콜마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, 어, 기다리시면 충분히 뭐 고개를 드는 그런 차트의 모습을 그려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사실 엄청난 뭐 매수가가 이 정도 선이었기 때문에 그 선에 그냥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크게 문제될 건 없고, 어, 손절가 유지하면서, 그래도 만약에 시장이 좀 공포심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<clears throat> 시장이 지금 경제 상황이 위-, 많이 위축되긴 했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이제 회사가 하나씩 부도가 나면서 경제 위기가 온다라는 그 극단적인 이제 시나리오도 있기 때문에, 만약에 이제 관리 종목이 좀 많이 나오거나 또는, 어, 뭐 주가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밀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면 일시적으로 손절을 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어, 근데 아직은, 아직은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그대로 가격 전략 유지하면서, 어, 이 인선이엔티도 목표가 만 오백 원, 손절가 칠천 원으로 잡고 그대로, 아니, 아니죠. 예, 한국콜마죠. 어, 목표가 오만 이천 원, 손절가 사만 원 그대로 잡고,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는 인크로스입니다. 인크로스, 인크로스. 굉장히 좀 좋은 종목이죠. 음, 오늘 뭐 마이너스로 끝났지만은 차트상으로는 진짜 잘 유지시켜주고 있네, 있네요. 기관이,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가지고 있는, 어, 종목입니다. 그래서 쉽게 무너지지 않은 거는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고점을 좀 뚫어서, 어, 이 최고점까지, 제 최고점까지 본 거죠. 어, 고점 뚫을 생각으로. 그래서 이 삼천삼백오십 원까지, 삼천삼백오십 원까지는 충분히, 여전히 충분하다. 왜냐면 또 코로나가 강해질수록 또 인크로스에는 또 주목을 받을 수 있, 인크로스라는 종목은 주목을 받을 수 있다. 수혜주라고 말씀드렸죠. 언택트 관련해서.
언택트 관련주이기 때문에 더 편하게 가져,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 비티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종목도 마찬가지 언택트 관련 수혜주죠. 키오스크 터치스크린 누르는 거 있잖아요. 그 주문하잖아요. 그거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죠. 음. 지금 비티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구백 원입니다. 어, 좀 올라왔었는데 오늘 뭐 사실 뭐 상승분 좀 반납했죠. 그러니까 거의 뭐 사실은 뭐 수익, 수익이 없습니다. 이제는 손실도 없어요. 그냥 약 좀 보합권 정도 수준의 약 수익, 약수익 중이죠. 약수익. 근데 충분히 뭐 차트 좋고요. 여전히 뭐 단기 저항대 돌파했고 거기서 수급 받아먹은 거기 때문에 오늘 사실은 뭐 마이너스로 끝났으면 매수가에서 마-, 지금 가격도 무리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뭐 종가 기준으로 해서 이천, 아, 삼천팔백이십 원에 끝난, 삼천팔백사십 원에 끝났네요. 아, 예, 삼, 그쵸? 매수가에서 그렇게 뭐 부담 있거나 그런 뭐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뭐 노려보시는 것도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키오스크 관련주, 어, 그 부분 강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백산입니다. 백산. 아, 백산. 일단은 오늘 이 종목도 참 이게 애매합니다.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못 해드리니까 좀 아, 아쉬운 점이 많은데 오천오백 원 잡아드렸어요. 오천오백 원. 음, 백산 오천오백 원 잡아드렸는데요. 어, 오천사백 원 찍고 왔기 때문에, 아, 저가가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십 원 차이로 지금 뭐 손절 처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아, 오늘 시장, 시장이 참 밉, 밉네요. 미워. 좀 더 구간을 좀 더 잡을 걸. 뭐 이 생각도 좀 합니다. 왜냐면은 시장이 횡보하거나 조금씩 상승한다고 했을 때에 좀 급락을 했을 때는 사실은 그거는 사실 좀 그렇습니다. 그쵸? 어, 좀 아, 아쉽긴 하지만 백산도 손절 처리는 해놓을게요. 어, 제 그 엑셀에서는. 근데 추후 대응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항상 해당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제가 좀 그 하기가 더 수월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다른 영상 마시, 마시고 말고 그 해당 영상, 백산이면은 백산을 올려드렸던 그 영상 있잖아요. 그 추천 영상 거기에다가 이제 올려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자, 추가적인 대응거리들은, 어, 그 뒤에 이제 말씀해 주시면 되고, 만약 오늘 공포심 때문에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 터치해서 손절이 됐다 하시면 뭐 아쉽지만, 어, 또 다른 종목들, 새로운 신규 종목들 또, 어, 있으니까요. 그 종목들, 어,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천구백사십 원인데 제 손절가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오천사백구십 원에 좀 터치를 하면서 어, 이렇게 좀 손절 처리가 됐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좀 남화산업부터 백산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, 참 시장이 좀 안타까, 미워요, 미워. 상당히 좀 밉습니다. 오늘 갭하락이 크게 좀 일어나면서 이런 현상이 좀 발생했는데, 일단 손절 처리되신 분들은 뭐 아쉽지만 새로운 좋은 종목들도 또 어, 올려드릴 거니까요. 그런 종목들 한번 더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가격 전략 유지하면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어, 고생 많으셨습니다.